할렐루야. 오늘도 복되고 귀한 새노랗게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우리 다 함께 찬송가 68장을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68장 찬송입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재시여 큰 풍랑일 때도 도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내 주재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네. 아멘. 찬송가 496장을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496장 찬송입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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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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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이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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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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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할 때에 먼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자복하며 또한 오늘의 복된 예배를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쉼과 회복의 밤을 보내게 도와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새로운 날, 새로운 시간을 창조해 주시고 생명 주시고 믿음 주셨고 또한 우리에게 펼쳐놓은 새날과 새 아침을 주 앞에 나와 예배함으로 주 안에서 주님과 더불어 새날을 열게 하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죄와 허물이 많음을 고백하오니 주여 용서해 주시고 주 안에 거룩과 신실이 회복되어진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앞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앞날에 예비되어진 놀라운 은혜와 은총 있는 줄 믿습니다. 도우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뜻하시는 길을 향해 나아가는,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할 때에도 내주해 주시는 성령의 도우심 안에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함을 통해서 이 아침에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이 흡족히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배에 참여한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친히 만나주시고 꼭 안아주시고 어루만져 주심을 통한 위로와 치유와 회복과 심령의 부흥 있는 복된 아침에 예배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온전히 주 앞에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성경 말씀 데살로니가후서 3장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 1절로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편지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마지막 편지 가운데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줄 것에 대해서 부탁을 하고 이어지는 6절 이하에 있는 말씀에서는 저들이 임박한 종말론에 빠져서 자신의 일도 또 일상도 제대로 하지 않고 있는 것을 보면서 게으름에 대해서 지적하고 경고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특별히 1절로부터 5절까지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하면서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제일 먼저는 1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무리하고 악한 사람들의 세력 앞에 보호를 받기를 또한 그 세력으로부터 구원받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이지요. 바울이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음을 받아들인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실제로는 그런 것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들이 복음을 전도하는 사람들을 위협하기조차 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다고 하는 쓰라린 경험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지요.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교회에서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얘기하지만 모두가 다 제대로 믿는 것은 아니더라. 그래서 결국은 그 안에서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또 믿음의 사람으로서 해야 할 일과는 전혀 동떨어진 일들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었음을 바울이 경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러한 세력으로부터 보호해 주기를, 그러한 세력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온전히 계속되어지는 복음 전도의 사역을 할 수 있기를 위하여 간구하고 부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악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구원해 주시기를, 그 목적이 무엇인고 하니 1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전도 활동을 위해 계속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잘 증거할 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 하는 것입니다. 악한 자에게서 지켜주시는 주의 미쁘심을 강조하는 내용이 또한 3절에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에 악한 모든 것들로부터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내가 담대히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6절 이하에 있는 말씀에서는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임박한 종말을 기대하고 있었던 사람들, 그래서 그 종말이 왔다, 이미 다가왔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 11절에서 보여주는 바와 같이 일상의 생활 가운데에서도 이제는 일상의 생활조차 하지 않고 일조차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문제는 단순히 그냥 게으르거나 혹은 나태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쓸데없는 일거리를 만들면서 그거를 핑계로 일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7절로부터 10절에서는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삶에 되어지는 일들을 제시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게으르지 말아라. 그리고 내가 벌어서 내가 스스로 생활할 수 있도록 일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사회가 어렵고 세상이 혼돈스럽고 교회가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할 때 나타나는 것이 뭐냐 하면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웠다, 종말이 가까웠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거 마지막 때가 되었나 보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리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나는 예수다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고 또한 그가 행하는 기적과 이사를 바라보면서 와, 예수님이 이 땅에 하셨던 일과 똑같은 일을 하네 라고 사람들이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생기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만 하나님을 따르는 이도 아니요 하나님이 보낸 종도 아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근데 하나님 그러면 왜 그런 일들을 통해서 혼란을 주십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사람들이 진리를 좋아하지 아니하고 헛것을 따르는 사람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해서 적그리스도의 출현으로 그를 따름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걸러내시겠다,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기 전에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재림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으니까 오늘날 적그리스도가 누군가 봤더니 뭐 신천지의 이만희 같기도 하고 뭐 누구 같기도 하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적인 영향을 끼칠 만큼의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 수 있고 판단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가 그 사람, 그러한 적그리스도가 출현했다고 해서 우리의 일상에 달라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에 충실하고 그리고는 말씀의 바탕 위에 믿음 위에서 굳건하게 신앙의 여정을 살아가면 낮에 오시든지 밤에 오시든지 도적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하지 않은 우리도 아무도 모르는 그 시간에 이 땅에 임재하신다 하더라도 우리는 기뻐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세상의 모든 악한 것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셔서 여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주의 복음을 증거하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주의 종을 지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잘못된 가르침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바로 세워 주시옵시고 우리의 일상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귀한 선물임을 기억하면서 그 일상의 성실한 삶을 통해서도 이 땅에 마땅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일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런지, 어떠한 마음의 자세로 살아가야 할런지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깨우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모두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아니요, 그 가운데에서는 또한 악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로 말미암아 주의 종이 복음을 증거하고 많은 사람들이 전도 사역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도 대적자로 서 있었던 쓰라린 아픔의 경험을 통해서 그 모든 세상의 거짓된 악으로부터 보호해 주셔서 전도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목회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도들에게 기도를 부탁했던 바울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떠한 잘못된 가르침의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말씀의 반석 위에 우리를 굳게 세워 주시옵소서. 언제 주님 다시 오실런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이 밤에 이 아침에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재림하신다 하더라도 온전한 믿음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 땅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얄팍한 달력의 끝자리에서 2025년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내왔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처와 그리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병들게 하는 일들이랑 하나님 다 깨끗하게 잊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산 소망 가운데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 앞날을 인도해 내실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며 소망으로 새해를 준비하는 귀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드리오니 드려지고 바쳐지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위로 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된 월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자신을 위해서 또 교회의 공동의 기도의 제목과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우리 연약한 손 높이 들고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속히 역사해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 가지고 우리 함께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거듭된 갈피주시하며 패배하게 주시하니 이름을 송하게 부르 이루시는 예수 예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주의 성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